안녕하세요. 수빈쌤이에요. 오늘은 발레 방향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앞에, 옆에, 뒤에를 칭하는 용어는 한번 설명드린 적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요.
드방, 알라스콩, 데리에, 앞에, 옆에, 뒤에.
오늘은 정면, 사선, 모서리를 사용하는 방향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발레 방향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가요. 발레에서는 몸을 애매하게 틀어서는 안 돼요. 딱 틀에 맞춰서 방향을 정해줘야 라인이 예쁘게 정확하게 나와요. 정면, 그리고 각 모서리마다 방향을 둘 거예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방향만 잘 써도 초보티를 벗을 수 있다는 거. 자, 먼저 정면, 앙파세 방향이에요. 정면은 누구나 쉽게 설 수 있겠죠. 스펠링을 보시면 face, 얼굴, 정면이라는 뜻이에요. 양쪽 어깨, 양쪽 골반이 정면을 향하죠. 근데 정면 방향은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자, 그럼 많이 쓰이는 사선 방향, 크루아제, 에파세, 에카르테를 배워봐요. 이해하시기 쉽게 1번 발과 탄듀로 알려드릴게요. 이번엔 골반이 열리는 쪽과 닫히는 쪽이 있어요. 골반이 열리고 닫혀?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쉽게 다리가 열리고 닫히는 걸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다리가 다 보이죠? 다리가 열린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다리가 닫혀서 한쪽 다리가 가려지죠? 골반이 닫힌 거예요. 자, 이번엔 골반이 닫히는 포지션 크로아제부터 배워봐요. 크로아제는 겹쳐진이라는 뜻이에요. 다리가 닫혀지는 포지션. 대신 애매하게 포지션 서지 않게 골반이 그 사선 모서리를 향해 정면으로 둔다고 생각해주세요. 그리고 서 있는 발의 발끝과 어깨를 같은 위치로 둘 거예요. 삐뚤어지지 않게. 사선 방향이지만 너무 옆모습처럼 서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나의 골반이 양쪽 모서리를 향해서 섰나 확인해주세요. 정말 방향만 잘 잡아서 서도 라인이 예쁘게 나올 거예요. 크로아제는 이렇게 다리가 겹쳐져서 양쪽 다 포지션을 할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드방, 알라스콩, 데리에를 여기 접목시켜서 다리가 앞으로 나간다면 크로아제 드방이에요. 다리가 뒤로 나간다면 크로아제 데리에. 다리가 겹쳐서 나가는 경우가 크로아제예요. 다리가 나갈 때는 먼저 1번이나 5번 포지션으로 방향을 정확히 잡아주시고 다리가 나가주세요. 이번에는 골반이 열리는, 아니 다리가 열리는 쪽 에파세라고 해요. 오픈 포지션, 다리가 다 보이는 방향이에요. 방향은 마찬가지로 사선을 향할 거예요. 밑에 다리 turnout해서 서주시고 어깨와 발끝을 맞추고 내 양쪽 골반이 사선 모서리를 향해 정면을 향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요. 에파세도 뒤로 가면 에파세 데리에, 앞으로 나가면 에파세 드방이에요. 자, 이번엔 남은 알라스콩 설명해 볼게요. 알라스콩. 다리를 사이드로 드는 경우가 세 가지 방향이 있어요. 먼저 앙파세에서 알라스콩, 정면으로 사이드로 나간 자세죠. 이번에는 사선으로 서서 다리를 들어줄 건데 사이드는 다리가 닫혀있던 열려있던 다리를 들게 되면 다리가 다 보이죠. 가려지지 않고. 그래서 사이드 사선으로 나가면 에카르테라고 해요. 에카르테는 멀어지다라는 뜻으로 몸에서 다리가 가장 멀리 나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 에카르테 알라스콩이 아니라 앞쪽 사선으로 들면 에카르테 드방, 뒤쪽 사선으로 나가면 에카르테 데리에예요. 그럼 다리를 옆으로 드는 알라스콩은 앙파세밖에 없겠죠? 자, 뭐가 뭔지 용어도 어렵고 정신이 없으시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드방, 알라스콩, 데리에. 이거는 완전히 익혀주셔야 돼요. 자, 앙파세부터 가요. 앙파세, 드방, 알라스콩, 데리에. 드방, 알라스콩, 데리에. 자, 에파세로 가볼게요. 에파세 드방, 에파세 데리에. 에파세 드방, 에파세 데리에. 자, 크로아제, 크로아제 드방, 크로아제 데리에. 크로아제 드방, 크로아제 데리에. 자, 마지막 에카르테, 에카르테 드방, 에카르테 데리에. 다시 에카르테 드방, 에카르테 데리에.
총 정리가 되셨나요? 보통 center walk 준비 자세로 크루아제 5번 포지션이 가장 많이 쓰이죠. 그리고 에파세 방향으로 많이 나아가요. 근데 5번 포지션을 하고 계실 때는 다리가 어쩔 수 없이 겹치게 되잖아요. 그럼 내가 이게 앙파세인지 에파세인지 크루아제인지 모르겠다 싶으시면 다리를 한번 뻗어보세요. 앞으로나 뒤로나 뻗어보세요. 그러면 다리가 겹치나 멀어지나 열려있나에 따라서 포지션을 정확하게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수업에서도 만나요.